안녕하세요 여러분, 밖구석TV 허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상북도 영양에 왔는데요. 여기서 Light Out Trekking이라는 행사를 한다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백패킹 행사인데 야간에 하는 뭐 반딧불이 트레킹도 있고 계곡 트레킹도 한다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이 이 회째라고 하는데 한번 어떤 행사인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일 박 이 일 동안 오픈 채팅방 운영해가지고 네. 안내라당 공지 나갈 예정이에요. 지금 참가 기념품으로는 날찐 수통하고 선수 모자 그리고 노, 노르디스크 인투커스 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
칼라 둘 중에 골라주시면은
카,
이거랑 배지까지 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에스엔에스 이벤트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여기 협찬사들 많아가지고 기념품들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일 박 이 일 현장 동안 뭐 스토리 하던가 피드 인스타그램 해주시면 저희가 내일 그 피드 보, 본 다음에 추첨해가지고 다양한 상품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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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는 지금 치면 돼요?
네, 자리 미리 선정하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놔주세요.
네.
버스 타고 오는 팀들이 도착한 모양입니다. 빨리 가야 되겠는데? 뭐 이제 체크인하고 텐트까지 다 피칭을 끝냈습니다. 아, 이제 어, 부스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은데? 데크 옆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와, 어, 계단이 이렇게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우와, 장난 아니다. 끝까지 다 이러네. 여기는 진짜 사람이 안 오는가 봐요. 사실 여기 영양 반딧불이 생태공원을 저번 주에 왔었거든요. 슈기씨하고 같이 왔었는데 날씨도 너무 안 좋고 비가 너무 와가지고 저희가 또 계곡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캠핑장에서 야영만 하고 그렇게 와가지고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 더 오고 싶었는데 마침 이 행사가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이렇게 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아, 여기 너무 이쁘고요. 정말 아직 내가 가보지 않은 보석 같은 곳들이 정말 많구나, 그런 걸 정말 느낍니다. 비건 클래스 하고 있는데 참가자들이 직접 해가지고 만들거나 이런 건 아니고 스태프들이 만들어가지고 이따가 저녁에 준다고 합니다. 그냥 기다렸다가 받아서 그걸로 저녁을 먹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녁은 메인 행사장에 가가지고 음식을 좀 사고 가져온 맥주랑 이렇게 먹을 생각입니다.
비건 토마토 스프인데 옛날에 인도에서 먹었던 토마토 스프 느낌이고요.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지금 일곱 시가 다 돼가는데 해가 넘어가가지고 썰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 패딩을 입어야 되겠어요. 자, 이제 버스킹 공연 보러 갑시다. 밥도 먹었으니.
Bring my heart with sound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No, in other words, I love you. Stop waiting to the stay.
그럼 이제 좀 있으면 반딧불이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반딧불이를 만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후추 좀 드릴까요?
아니요?
소금 맛있어. 후추가 간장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간장을 또 안 먹어야 돼.
해 뜨니까 또 뜨겁네. 아, 여러분 이제 모든 행사 다 끝났고요. 이번 행사는 무엇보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은하수를 찍었다는 뿌듯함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역 축제하고 일정이 겹치다 보니까 조용하게 와가지고 반딧불 보고 별 보고 그걸 원해서 이제 사람들이 돈을 지불하고 행사를 왔을 건데 그거를 만족하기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행사장이 바로 옆에 있었어 가지고 소음 문제가 일단 너무 컸고, 화장실이나 이런 것도 별도로 해가지고 어, 설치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안녕!